주시겠어요? 네. 네, 그리고 기획하신 우리 김재만 PD 안 찍고 싶다 그러셨는데 제작진이 two shot을 꼭 남겨서 쓸 때가 있다 그래가지고요. 자, 일단 두 분 같이 예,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마어마하네요. 네. 자, 그리고 나머지 우리 연출 두 분, 네, 네 분 같이. 아, 일단 예, 연출을 직접 맡으셨으니까 예. 자, 일단 이렇게 네 분 PD분들과 함께 제작진까지. 자, 여러분은 일반인과 연예인의 차이 .jpg를 지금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. 네네, 조성현 PD 오늘 나름 신경 쓰고 왔는데, 네, 정면 한번 볼게요. 네 분 다. 조금 좀 친한 모습 보이면 안 돼요? 조성현 PD. 좀, 예. 계속 같이 고생하신 분들이니까. 네. 자, 그리고, 자, 더 필요하신 곳 있으십니까? 우리 사진기자님들. 네, 다 됐나요? 네, 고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네 분 아래쪽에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리로 모시고요.